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찬또 이찬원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이찬원은 양지은과 친근한 행동 때문에 그녀의 남편에게 구타를 당했다. 사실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독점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 이찬원과 양지은의 남편 싸움 장면을 찍은 영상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가 되고 있었다. 양지은의 남편이 이찬원과 양지은의 친밀한 행동이 많아 질투한다는 소문이 많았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오해였습니다. 사실 이찬원과 양지은의 남편은 매우 친합니다. 최근 이찬원은 양지은의 남편에게 갑작스런 공격자가 있을 때 위험한 상황을 막기 위해 호신술을 가르쳐 달라고 부탁했다. 누군가 그를 따라가서 두 사람의 호신술 연습 영상을 올렸고 오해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이 사람은 이찬원과 양지은의 남편에게 사과하고 영상을 삭제해야 했다. 최신 정보를 받으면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다음은 다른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찬원의 공식 팬카페 찬스의 회원수가 사만 명을 넘어섰다. 찬스는 이찬원의 것을 뜻한다. 이찬원의 공식 팬카페 찬스의 회원수가 사만 명을 넘어섰다. 이찬원 공식 팬클럽 찬스는 찬즈라는 말로 이찬원의 것을 뜻한다. 이찬원은 방송, 유튜브 등 여러 채널을 통해 찬스에 대한 애정을 드러낸 바 있다. 이찬원은 플레이스토를 통해 팬클럽 찬스 회원들과 캠핑 가고 싶다는 소망을 밝히기도 했다. 김희재가 직전 방송 시청률이 이 점 구 퍼센트였다. 고 밝히자 이찬원은 오 퍼센트 달성하면 팬미팅 한번 하자. 히또 팬미팅 이라고 공약을 내걸었다. 이에 김희재는 찬스 보고 싶다. 저는 희랑별 보고 싶다는 말을 많이 한다고 고백하며 팬들에 대한 사랑을 밝혔다. 한편 이찬원의 부모님은 대구 달성군 옥포읍 기세리 송해공원 초입에 카페를 열 때 카페 이름을 카페 찬스로 지으며 팬들에 대한 애정. 다른 뉴스입니다. 이찬원 팬클럽 찬스, 찬또 사랑 기부까지 선한 영향력. 이찬원 팬클럽 찬스는 지난해 십일월 사단법인 사랑의 달팽이에 이억 삼천만 원을 기부했다. 찬스는 십일월 일일 이찬원의 생일을 기념해 이억 삼천삼백이십삼만 원의 후원금을 모아 기탁한 것이다. 사랑의 달팽이는 청각장애인을 지원하는 사단법인으로 찬스의 기부금은 이찬원 앤찬스 이름으로 청각장애인의 소리찾기와 사회 적응 지원에 사용된다. 찬스는 이찬원님의 데뷔 후 첫 생일을 기념하고자 팬들이 함께 이번 후원을 준비했다. 이찬원님의 노래를 듣고 삶의 평안을 얻는 찬스처럼 청각장애를 가진 분들 또한 마음껏 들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사랑의 달팽이에 기부를 하게 됐다고 따뜻한 마음을 전해 훈훈함을 안겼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